안녕하세요, 윤지농장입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던 예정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정지 관리, 예정지. 뿌리가 앞으로 뻗어나갈 공간에 토질 개량을 위해서 예정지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퇴비, 이 두둑 부분은 퇴비 뿌려가지고 한번 이렇게 살짝 뒤집어주고, 관리기로 뒤집어가지고 한번 갈아줬고, 이렇게 좀 다듬어줬고, 여기 끝에 부분 퇴비, 개분 퇴비 이렇게 많이 뿌렸고, 또 왕겨, 여기가 워낙에 논땅이니까, 논땅이었던 자리라 보시면은 아유, 흙이, 아유, 논땅이 논땅. 이 풀 자체도 그 습이 많은 땅에서 자라는 풀, 아마 그럴걸요. 예, 아무튼 토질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예정지 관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리 예정지 미리 좋은 땅을 뭐 사든 기존에 갖고 있던 땅을 토질 개량을 미리 사전에 해가지고 예정지 관리가 이제 잘 돼서 토질 포실포실한 토양에 심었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걸 천천히 해도 될 텐데, 이제 뭐 복토를 했거나 토질이 안 좋은 토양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나무를 심고 나서 이제 한 1m나 1.5m, 뭐 2m든 그 나무 뿌리랑 상관없는 부분은 이렇게 미리미리 예정지 관리를 해주면 좋겠죠. 여기도 상습적으로 침투 구간인데, 침수, 물이 상습적으로 고이는 침수 구간이었는데, 여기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금 저 옆에 하는 작업을 하고 나서 관리기로 한번 뒤집어 준 거예요. 이제 또 예쁘게 꾸며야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든 작업이 완료된 공간이고, <clears throat> 여기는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을 저는 제가 할 때는 여기가 제가 이제 체리 재배가 이제 8년 차고, 이 시설하우스는 올해가 6년 차죠. 이거를 미리 알려주시는 분이 있었거나 제가 진작부터 알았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이제서야 이렇게 이런 작업을 하고 있네요. 물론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이제 그 뭐 진짜 미친 짓이다 하면서 막 그 소실항으로 막 뒤집어주고 하는 그런 작업을 제가 했었죠. 했던 영상을 보여드렸죠. 그것처럼 이제 별로 좋지 않은 토지를 개량하기 위해서 퇴비를 많이 넣고 <clears throat> 뒤집어져서 포실포실한 토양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통기성 확보랑 영양 공급 차원에서 이렇게 뒤집어주는 작업을 했었죠. 오늘 문의 주신 부분 중에 가지가 마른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지가 마르는 부분. 여기도 보면은 이거 상단의 가지가 지금 말라서 죽고 있는데, 물론 가지마름병이라든가 동해도 있을 수 있고 몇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은, 오늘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드린 부분이 <clears throat> 모든 만병의 근원은 어찌 보면 뿌리라고 생각해요. 뿌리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저도 지금 이런 토질 개량 작업을 하고 있고, 물관리라든가 포실포실한 토양을 만들어야지 뿌리가 건강하겠죠. 뿌리가 건강해야지 위에 상부가 이제 건강하게 된다는 거죠. 뿌리에 문제가 생기면은 분명히 위쪽에서 문제가 발현된다고 보는 거죠. 뿌리의 문제라는 거, 뿌리 거의 90% 이상은. 물론 방제라든가 잎관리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꽃눈이라든가 단가지 도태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그 가지 전체가 마른다거나 나무가 죽는다거나 또 수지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 수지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수지병을 치료약도 없고 약제도 없고 방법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에요. 벌레가 들어가서 수지가 나오는 거는 긁어내고서 벌레를 잡고 이렇게 도포제를 발라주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그 벌레가 들어간 게 아닌 그냥 별 아무런 상처라든가 그런 거 없이 수지가 발생되는 경우도 있죠. 이런 부분도 물론 다 근본적으로 뿌리의 원인이 있다고 본다는 거죠. 뿌리를 건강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뿌리를 건강하게 관리하려면은 물 관리도 잘 돼야 되고, 영양 관리, 그리고 이런 포실포실한 좋은 토양, 거름진 토양에다가 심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가 원래는 이제 부직포로 막 씌워져 있었고 막 그랬어요. 제가 여기가 이제 6년차라고 말씀드렸죠. 6년차 이전에 초창기부터 제가 이런 관리를 했다고 하면은 지금 이런 부분, 이런 공간까지도 전부 이제 정말 좋은 토양이 됐을 텐데, 제가 그때는 미처 생각지 못했던 부분이라서 이렇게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셨죠? 사람도 뭐 혈색이 안 좋아 보인다거나 뭔가 뭐 증상이 있을 때는 거의 대부분 그 내장 쪽에서 뭐 십이지장이든 그 우리 몸속에는 뭐 내장 많이 있잖아요. 이것저것. 그 내장이 건강해야지 밖으로도 건강하고 그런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laughs> 예. 아무튼 뿌리 정말 중요합니다. 그만큼 토양이 중요하고 뿌리를 얼마나 건강하게 잘 관리하느냐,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잘 염두에 두시고 오늘도 어쨌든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아유, 정신없어요. 감사합니다.